안녕하세요. 저는 함백초등학교 박미진입니다. 제가 만들 과학 키트는 전동케이블카입니다. 재료는 사용설명서, 본체, 스위치, 스티커, 작은 폴리 두 개, 큰 폴리 하나, 줄, 고무링 두 개, 양념 테이프 두 개, 고무줄 한 개, 축 한 개, 탈피선 한 개, 건전지 폴터 한 개, 모터 한 개. 건전지는 개별 구매입니다. 자, 이제부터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저희가 이렇게 만들려면은 본체를 먼저 조립을 해야 돼요. 본체를 조립할 때는 다 뜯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구멍들이 있거든요. 구멍들을 한 개씩 다 빼주세요. 이렇게. 여기 보면 작은 구멍도 있어요. 작은 구멍도 빼주세요. 그거는 축으로 뚫으면 됩니다. 그리고 쓰레기들은 다 치워주시고, 얘는 쓰레기 아닙니다. 조립을 할 때에는 요거와 이게 밑에고요. 그래서 먼저 끼워주시고, 끼워주실 때는 네모와 네모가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끼워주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먼저 본체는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모터를 여기서 여기로, 여기를 여기로 넣어주시면 더 넣기가 편합니다. 너무 많이는 아니고 딱 중간쯤에 걸칠 정도로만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작은 폴리 하나를 여기다가 끼워주세요.
이거는 끼우기가 어려워요. 이것도 최대한 다 넣지 말고 중간에만. 그리고 이게 스위치예요. 스위치 뒷면에다가 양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붙이시고 여기 옆면이 보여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여기에다가 붙여주실 거예요. 붙일 때는 여기 끝에 여기가 여기가 여기 끝에 맞도록 이렇게 붙여주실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양념 테이프로 또 여기다가 붙여주실게요. 여기다가 붙여주시고 여기 보시면 이쪽 면이 아닌 반대쪽 면이 보이실 거예요. 반대쪽 면에다가 여기 빨간색 선이 위로 오게 해서 여기다가 딱 달라붙어서 옆에가 반듯하게 하도록 해주세요. 붙일 때는 착 달라붙지 않아도 돼요. 이거는 건전지 홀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까만색 면을 까만색 면 여기 앞부분을 빼주시고 여기 밑에다가 연결을 해주세요. 이거는 걸치지만 마시고 꽉 조이셔, 조여주셔야 해요. 조일 때가 제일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제가 아까 전에 여기 붙였잖아요. 붙인 면을 떼질 거예요. 떼고 다시 붙여주시면 돼요. 떼졌다고 잘 못된 게 아니라. 그리고 여기 탈피 전선을 한, 한 면을 빼줘, 빼주시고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밑에 면과 똑같이 조여주세요. 잘 안 들어가시면 여기를 조금 돌려가지고 하면 여기가 오므라져요. 그리고 넣어주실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안 부러져요. 그리고 나서 한쪽 면을 또 빼주시고 또 조여서 이번엔 여기다가 여기 보시면 여기 한쪽 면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다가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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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에다가 끼워주세요. 끼, 이거는 구멍이 작아가지고 더 잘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아, 넣어주셔서 꽉 조여주세요. 꽉 조여주시고 그 다음 나머지 여기 건전지 홀더에 있던 나머지 빨간색 줄 있죠? 거기를 빼주시고 나머지 모터에 달려있던 나머지 한쪽이 있잖아요. 여기 여기 한쪽이 있어요. 거기다가 끼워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더 해주셨으면 여기다가 건전지를 넣을 거니까 아직 스위치를 눌러도 작동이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축을 여기다가 끼워주세요. 끼워주시기 전에 큰 폴터와 풀리와 큰 풀리 끼울 때는 바닥에다가 대고 쭉 하고 밀면은 편해요. 그리고 작은 풀리와 너무 달라붙지 않도록 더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처, 처음에 뚫었던 여기 구멍 보이시죠? 구멍에다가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이 주황색 풀리 있잖아요. 주황색 풀리와 밑에 있던 주황색 풀리가 직선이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만약에 안 맞다면 이렇게 조절을 해주셔도 되는데 조절을 하다가 이 풀리가 빠질 수도 있어요. 빠질 수도 있으니까 얘를 더 안으로 집어넣어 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도 안 빠지겠고 직선이 되었죠? 그리고 다시 빼줘서 이게 고무줄을 주황색 작은 풀리에 끼워주시고 잘 안 끼워주시면 먼저 여기다 걸시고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고무줄을 다 끼워주셨으면 이게 자꾸 빠질 거예요. 그러면은 고무링 있잖아요. 작은 고무링, 고무링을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고무링도 조절을 해서 고루, 고무링의 역할은 안 빠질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이에요. 반대쪽도 똑같이 넣어주시면 안 빠질 거예요. 그리고 이 고무줄을 한쪽에다 끼워주세요. 작은 홀리에 여기다가 꽂아주시고 그 다음 여기에 끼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같이 돌아갈 거예요. 여길, 여길 돌리면. 그러, 그리고 스티커를 여기 면이 아닌 요 면에 이렇게, 어머나, 어디 갔지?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건전지를 넣어주실게요. 건전지는 이렇게 작은, 작은 건전지예요. 두꺼운 건전지가 아닌 작은 건전지를 여기다가 끼워주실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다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누르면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 줄로 어디를 좀 연결 좀 하고 다시 찾아올게요. 여기 보시면 줄을 한쪽에도 팽팽하게 보시면 저기 저희는 의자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놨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를 먼저 이걸 여기다 묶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 보실, 보이실 거예요. 여기다가 줄을 먼저 연결하고 여기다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큰 폴리, 폴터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 스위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갑니다. 이게 여기에 접착력이 있어서 엄청 잘 되는데요.
이거의 원리는 수많은 동력전달 방식 중 고무줄을 이용한 동력 전달은 가장 기본이 되고 간단한 방식입니다. 고속모터에서 발생한 동력이 풀리를 회전시키고 기어나 벨트를 대신해 고무줄의 장력이 휠을 회전시킵니다. 장력이란 물체 내의 임의의 면을 경계로 하여 한쪽 부분이 다른 쪽 부분을 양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말합니다. 고무줄의 장력으로 풀리를 회전시켜 움직이는 전동 케이블카를 완성하고 긴 줄을 양쪽으로 매달아 케이블카를 움직여 마음껏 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